컴퍼스 로즈 자마, 부마는 컬러즈 프라임. 예, 컴퍼스 로즈는 디스톨티드 휴머, 예, 자마인데, 뭐 다시다시피 디스톨티드 휴머에서 나온 마필이 국내 샤프 휴머가 또 그 마필이 자마죠. 한때 종류를 한 삼십만 달러까지 받았던 그런 시순말에, 어, 외조부죠. 마필. 음. 예, 한번 지세 한번 볼게요. 지세도 살짝 앞다리가 약간 외향인데, 이거는 앞가슴이 벌어지면서 더 고쳐질 문제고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음, 컴퍼스 로즈 자마 부마까지 거리도 어느 정도 보존할 만큼 얘도 뭐 가성비는 아주, 어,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예.